Swear I won't forget this, why do I regret this? In my mind reckless, thoughts are feeling endless. Sitting up I'm breathless, anxiety's infectious. I feel so defenseless, betrayed and embarrassed. I hate being open, I hate being broken. I feel like an ocean, filled up with emotion. Anger ain't a potion, rub it on like lotion. I can feel it soaking, reopen, the scars have awoken. I can't move on till I let go. I feel so lost, never at home.
네, 안녕하세요. 잘 들고요. 안전, 안전운전하십시오. 리얼들입니다. 네, 오늘은 골 때리는 그녀들이 하는 골 때리는 그녀들 프로그램 하죠. 네, 수요일입니다. 네, 아, 어제는 좀 짜증이 났었는데 오늘은 그래도 그 일을 해야죠. 네, 그래서 방금 출근했고요. 어, 출근은 네 시에 했는데 낮콜이 없어가지고 지금까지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섯 시가 돼가고요. 음, 저보다 매출을 잘 올리시는 분도 많고 또 저보다 적게 버시는 분도 계신 것 같은데요. 음, 동선 관리 잘 하셔가지고, 어, 오늘도 고매출 올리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힘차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현재 시간 여섯 시 일 분. 여기는 북한산 국립공원 밑에, 예, 여기 라이브 카페입니다. 여기가 무슨 군부대가 있고요. 이쪽으로 쭉 가면은 하나고등학교, 산 넘어가 은평 신도시죠. 네. 아, 네. 고객분이 그 행주 외동 약속은 취소하시고요. 이쪽으로 가자 그래서 저는 은평구 잘 안 온다고 그러니까 어, 고맙다고 만 원을 더 주시네요. 네. 그래서 왔고요. 시간이 이르니까 뭐 버스 타고 이동해도 되고, 아니면 여기서 또 제수조면은 여름에는 여기 콜이 나오는데 요즘에는 콜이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어, 저는 여기서 예, 삼송역, 지축역을 지나서 삼송역 쪽으로 해서요. 어, 이제 신원동 쪽으로 가면서 한번 콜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는 진짜 좋은데, 예, 진짜 좋습니다.
네, 여기도 신도시라 아직 개발이 다 안 됐네요. 아, 저기 화장실이 있구나. 화장실. 어. 아, 여기도 자전거 도로가 잘 돼 있네요. 아까 제가 고객 내려드린 데서 법인콜이 떴는데, 네, 그, 어, 굿 서비스 같은데요? 굿에스. 아, 벌, 너무 멀리 왔네. 너무 멀리 왔습니다. 네, 그, 아까 고객분 내려드린 데 근처에서 법인콜 떴네요. 음, 네, 법인콜이 떴습니다. 아쉽네요. 카카오로도 올라오네. 예전에 먹었던 데가 여긴가? 여기서 밥 좀 먹겠습니다. 예전에 거기서 집밥집, 뷔페식 집밥에서 어, 오천 원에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벌써 칠천 원으로 올랐네요. 어, 그렇게 맛있는 건 아닌데 지금 뭐 마감 전이라 맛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먹을만 합니다. 가격도 뭐 그렇게 비싸진 않고요. 어, <clears throat> 삼성역 쪽에서 양주 고읍동 가는 게 떠 잡았습니다. 예. 고읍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마 레이크우드 씨씨 쪽에 가서 대기를 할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레이크우드에서 콜이 나와야 되는데. 네, 이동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일곱 시 오십오 분, 여기는 양주 고읍동 롯데시네마 맞은편에 휴먼시아 사 단지입니다. 네. 여기 앞쪽이 바로 고읍동 먹자고요. 저는 여기서 나리공원 쪽으로 가가지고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성교차로 레이크우드 씨씨죠. 예. 근데 저는 올 때마다 좀 실망을 하는데, 아, 오늘은 좀 콜 좀 잡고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콜이죠. 네, 현재 시간 아홉 시 십오 분, 여기는 민락동 같은 포천입니다. 네. 축석 고개고요. 어, 여기 민락동도 가깝고 포천도 <laughs> 가깝네요. 네, 서울 아이씨 쪽에서 콜 나오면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축석 삼거리 가가지고 편의점에서 커피 한잔 마시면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없으면 송우리로 가야죠. 여기 축석고개도 간혹 가다가 뜬금포 좋은 거 뜨는데 오늘은 콜이 안 뜨네요.
버스 타고 가야겠습니다. 아, 예, 버스를 탔는데 그 축석고개에서 용인 영덕동 가는 게 떠서 잡았습니다. 와, 이 버스 타고 한참 지나가는데 잡아가지고요. 영덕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와, 이번에도 고객을 내려드렸던 그 바로 앞에서 고객 내려드렸던 그 장소에서 또 콜이 떴네요. 아, 희한합니다 진짜. 네.
Run.
네, 현재 시간 열 시 오십사 분. 여기는 영덕동, 용인 영덕동입니다. 네, 나주집 근처고요. 저는 여기 나주집으로 가서 다음 콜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 멀리 가는 거 잡아야죠. 골퍼들이 모이는 집이니까. 네. 네, 광교 쪽에서 의정부 호원동 가는 게 육만 오천 원짜리 콜만화가 떠가지고 잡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수유동 경유네요. 그래서 어, 콜을 뺐고요. 저는 이제 영통 쪽으로 가면서 콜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영덕동은 지금 콜이 전멸이네요. 네, 현재 시간 열두 시 삼십 분. 여기는 은하수 아파트입니다. 신곡동. 네. 어, 도착을 했고요. 도착하자마자 어, 여기 신명아파트 앞에서 장암골 가는 거 잡았습니다. 이만 원이네요. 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의정부도 콜이 많더라고요. 이쪽으로 가면 됩니다. 쭉. 네, 현재 시간 열두 시 오십사 분. 여기는 장암역, 장암역 바로 앞에 장암골입니다. 네, 저 앞에 이디야 커피숍이 있고요. 장암역이 있는데, 어, 여기서 좀 대기해보고 <laughs> 없으면은 휠 타고, 예, 수락산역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호원동 쪽에서도 콜이 뜨네요. 음, 호원동 한참 돌아가야 돼가지고 신내동 삼만 원이 뜨네요. 어, 콜만원입니다. 오늘 콜만원을 그러고 보니까 하나도 못 탔네. 콜만원 콜이 떴습니다. 아, 아깝다. 빠져버렸습니다.
와, 여기 밤에 보면은 여기 콜이 뜨던데, 어, 넓네, 넓으네요. 예. 갈매동에도 있는데 지금 두 콜이어가지고 어, 기사님 한번 오실 때까지 기다려 달랍니다. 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한 시 삼십 분. 여기도 도봉고등학교 뒤에, 예, 농협 앞에 주택가입니다. 음, 감사하게도 또 여기 도봉동 경유를 하셔가지고 오천 원 추가해 주셨습니다. 예, 우리나라에서 또 기다렸고, 음, 좀 비싸다 그러시는데 원래 장암동에서는 그렇다고 제가 <laughs> 말씀드리니까 수긍을 하시네요. 아, 저는 여기서 창동, 아, 도봉 신방학사거리? 예, 도봉사거리 쪽으로 가서요. 어, 방학역이죠. 예, 방학, 방학역 쪽으로 가면서 창동 노원 쪽으로 가면서 한번 콜 한번 쪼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도 주말에는 토요일하고 뭐 일요일에는 콜이 나오는데요. 늦은 시간에 콜이 나오죠. 음, 지금은 보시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썰렁합니다. 네. 예, 그 경유비를 안 주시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상도라고 얘기했습니다. 상도. 예, 몇천 원이라고, 몇천 원이라도 주십시오. 그냥 지나갈 수가 없는, 없는 상황이어서 상도라고 하니까 그냥, 그냥 주시네요. 예, 기분이 좋으신가 봐요. <laughs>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오래간만에 로지 위주로 운행을 했고요. 어, 숙제를 안 하신 기사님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어제 숙제가 돼가지고 좀 콜이 좀 받았던 것 같고, 그 의외로 로지 업단가, 어, 로지 업단가는 기사님이 안 계신 곳, 기사님이 적게 계신 곳에서 로지 업단가가 조금 나오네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잘 될 거야. 안전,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카카오 숙제를 안 해서 그런지 카카오 콜은 안 보이고 로지만 보이네요, 오늘은. 콜만 와도 하나, 하나도 안 타니까. 네.